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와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보니 그 제자들이 군중에게 둘러싸여 율법학자들과 논쟁하고 있었다. 마침 군중이 모두 예수님을 보고는 몹시 놀라며 달려와 인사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저들과 무슨 논쟁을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대답하였다. 스승님, 벙어리 영이 들린 제 아들을 스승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어디에서건 그 영이 아이를 사로잡기만 하면 거꾸로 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스승님의 제자들에게 저 영을 쫓아내달라고 하였지만 그들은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 곁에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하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그 영은 예수님을 보자 곧바로 아이를 뒤흔들어댔다. 아이는 땅에 쓰러져 거품을 흘리며 뒹굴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적부터입니다. 저 영이 자주 아이를 죽이려고 불 속으로도 물 속으로도 내던졌습니다. 이제 하실 수 있으면 저희를 가엾이 여겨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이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고 말씀하시자 아이 아버지가 곧바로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떼를 지어 달려드는 것을 보시고 더러운 영을 꾸짖으시며 말씀하셨다. 벙어리 귀머거리 영아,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마라. 아이는 죽은 것처럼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아이가 죽었구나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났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제자들이 그분께 따로 어째서 저희는 그 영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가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복음서에 자주 등장하는 치유 사건은 보통 치유를 청하는 이들의 굳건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신앙인들이 지녀야 할 믿음의 본보기가 제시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는 우리는 예수님께 대한 확신이 조금은 부족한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악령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하실 수 있으면 저희를 가엾이 여겨 도와주십시오 라며 다소 애매하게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자들이 악령을 쫓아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이 제자들의 부족한 믿음으로 하여금 줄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이의 아버지의 그런 태도를 따끔하게 질책하십니다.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그리고 그의 부족한 믿음에 믿음을 더해줍니다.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렇게 다시금 마음을 가다듬은 아버지는 역설적이면서도 간절함이 묻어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흔히 믿음과 불신은 서로 대척점에 서 있는 개념처럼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둘 다 신앙인의 마음속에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스스로도 느끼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의 이면에는 예수님께 대한 간절함과 동시에 전적인 신뢰를 드리지 못하는 나의 나약함을 마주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부족한 믿음 또는 나약한 믿음 혹은 반쪽짜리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이를 더 굳건한 믿음으로 변화시키려는 열망을 가지는 것이 아닐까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아이 아버지는 자신의 나약한 믿음 때문에 청하기를 포기하거나 예수님을 슬퍼하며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더욱 크게 그리고 예수님께 더욱 솔직하게 소리치고 도와달라고 애원합니다.
사랑하는 청라본당 형제 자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아이 아버지의 애원은 그렇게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본보기로 자리 잡습니다. 부족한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십사 겸손하게 도움을 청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 신앙인이 지녀야 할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들려오듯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은 바로 그러한 겸손한 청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겸손한 청 안에는 우리의 인간적인 힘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가능하게 할 수 있으리란 오만과 교만이 아닌 독서의 집회서의 말씀처럼 하느님의 지혜를, 하느님의 사랑을 담아야겠습니다. 그제서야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러한 것, 세상에서 우리를 헷갈리게 하고 우리 마음을 시달리게 하는 더러운 영을 쫓아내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는 데에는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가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순절을 이제 얼마 앞두지 않은 오늘 하루 우리 역시 아이 아버지의 기도로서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찾고 만나길 기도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아멘.
아멘.